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. 요나가 그렇게 도망치고 싶어 했던 바로 그곳, 그 니느웨로 다시 가라시는 거예요. 니느웨는 너무 힘드니까 저기 조그만 마을에 가서 그냥 전도지나 조금 돌리고 와, 이렇게 사명을 바꾼 게 아니에요. 니느웨에 가서 심판을 선포하라. 다시 맡기신 줄로 믿습니다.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원래 계획과 목적은 결코 바꾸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. 하나님은 그래서 우리를 그 실패 이전의 원점으로 다시 돌려놓으시고 다시 일어나서 걸어라, 다시 일어나서 그 사명을 감당해라. 물고기 뱃속에서 죽음의 문턱까지 갔다가 나온 지금의 요나는 내 능력으로는 숨 하나 쉴 수 없다라는 걸 철저하게 깨달은 사람이 된 거예요. 바로 그 실패의 경험이 그를 교만한 선지자에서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진짜 사명자로 만든 줄로 믿습니다. 바라기는 걱정하지 말고 그 부르심에 그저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